사람의 외모는 종종 그 사람의 내면을 정확하게 드러내지 않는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하거나 심지어 무시무시한 인상을 주는 이들이 실제로는 보통의 인간성과 도덕성을 지니고 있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때때로 겉으로는 온화하고 무난한 모습을 한 사람들이 그 이면에 강력한 힘을 숨기고 있는 경우가 있다. 이들은 마치 수풀 속의 독사처럼 한눈에 드러나지 않는 위험성을 지니고 있다. 이처럼 외견이 무난해 보이지만 실상은 매우 무서운 사람들에 대해 알아보자. 우선 이들은 종종 자신을 과시하지 않는다. 외적인 모습이나 말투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그로 인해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이러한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 별로 눈에 띄지 않는다. 그러나 그들이 가진 능력이나 영향력은 오히려 그들의 단순한 겉모습을 더욱 뚜렷하게 만든다. 그들은 겉으로는 평범하지만 내면에서는 강력한 에너지를 품고 있다. 예를 들어 정치적 권력자나 경제적 영향력이 큰 인물들이 겉으로는 평범하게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의 결정이나 행동은 세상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다. 이처럼 겉으로는 무난하게 보이더라도 그들 내면의 힘은 막강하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강력한 충격을 주기도 한다. 둘째로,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힘을 은밀하게 행사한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능력이나 자원을 사용하여 조용히 자신의 목표를 이루어 나간다. 그들이 사용한 전략은 공개적인 방식이 아닌 뒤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것이다. 이들은 그늘 속에서 암살자로 숨어있는 검객처럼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목적을 위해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한다. 예를 들어 기업의 실세가 되기 위해 조용히 회사 내부의 구조를 바꾸거나 정치적 세력을 키우기 위해 다양한 연합을 형성하는 등의 방식이 있다. 그들은 항상 주의를 기울이며 표면적으로는 비밀스러운 전략을 통해 자신만의 목표를 달성한다. 셋째로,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체계적인 접근 방식을 취한다. 이들은 세밀한 기계의 부품처럼 모든 상황을 정확히 분석하고 계획하며 이를 통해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철저한 준비와 분석은 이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다. 그들은 상황을 단순히 보고 넘기지 않고 예를 들어 시장의 변화, 경쟁자의 전략, 그리고 미래의 트렌드를 예측하여 자신만의 전략을 수립한다. 강력한 경영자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매년 정기적으로 시장 분석을 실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5년, 10년 뒤를 내다보는 전략을 마련한다.
또한 이들은 예상되는 위험 요소를 미리 파악하고 비상 대응 계획을 철저히 준비하여 어떠한 위기에도 대비한다. 예를 들어 세계적인 경제 불황이 예상될 때 기업의 CEO는 자원의 재분배, 비용 절감 전략, 그리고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는 등 체계적으로 대응책을 마련한다. 이들은 모든 일을 매뉴얼처럼 관리하며 각각의 단계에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데 주력한다. 이러한 철저한 준비와 분석은 그들이 직면한 도전 과제에 대해 보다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해주며 그들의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넷째로, 이들은 감정적으로 매우 단단하다. 이들은 어떠한 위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정을 잘 조절하며 냉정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지닌다. 그들의 감정적 안정성은 이들이 직면한 상황에서 차분하고 명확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해준다. 이들은 마치 폭풍우 속에서 조타수의 역할을 수행하는 배의 선장처럼 거센 파도와 강풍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항로를 지키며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예를 들어 자연재해로 인해 대규모의 피해가 발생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재난 관리 전문가를 생각해보라. 이들은 무너진 인프라와 혼란 속에서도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체계적으로 문제를 분석하고 실질적인 조치를 취한다. 또 다른 예로는 국제적인 외교 협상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외교관을 들 수 있다. 이들은 압박감 속에서도 감정을 자제하며 냉철한 판단으로 국제관계를 유지하고 협상 테이블에서 최상의 결과를 도출해낸다. 이러한 감정적 안정성은 이들이 위기 상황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데에 필수적이다. 결국 감정적으로 단단한 사람들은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탁월한 성과를 이룰 수 있다. 다섯째로, 이들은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당장의 이익보다는 미래의 가치를 중시하며 이를 위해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노력한다. 이들은 높은 산을 오르는 등반가처럼 정상에 도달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오르고 중간에 어려움을 참고 견디며 한 걸음씩 나아간다. 예를 들어 스티브 잡스는 애플의 창립 초기부터 모바일 혁명을 꿈꾸었으며 아이폰과 아이패드와 같은 혁신적인 제품을 구상하고 개발하는 데 오랜 시간을 투자했다.
잡스는 당장의 매출 증가보다는 기술과 디자인의 경계를 넓히는 데 집중했으며 이러한 비전이 결국 애플을 글로벌 IT 시장의 선두주자로 만들었다. 또 다른 예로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을 온라인 서점으로 시작하여 전자상거래의 거대한 플랫폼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장기적인 전략을 세웠다. 그는 초기 단계에서부터 물류 인프라를 구축하고 클라우드 서비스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등의 투자와 계획을 통해 아마존을 오늘날의 성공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어냈다. 이러한 장기적인 비전과 철저한 계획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서 더욱 크고 지속적인 성공을 거두는 데 필수적이다. 이들이 가진 장기적인 시각은 단순히 미래의 예측을 넘어서 지속적인 혁신과 변화의 흐름을 주도하는 중요한 원동력이 된다. 결론적으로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실상은 매우 무서운 사람들은 그들의 내면에 숨겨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이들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며 은밀하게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체계적으로 접근하고 감정적으로 안정되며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특징들은 그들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이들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 있어서는 이러한 그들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